투미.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세금적인 거를 고려해서 팔아야 된다. 절세할 수 있는 방법들. 특례 조항에 적용되는 사람 같은 경우는 볼 거 없어요. 그냥 처분하시는 게 이득이다. 아무리 양도차익이 더 올라갔다 하더라도 세금 내고 난 다음에는 남는 게 없다. 이런 얘기들.
세후 수익률 말씀하시는 거죠?
그쵸. 세후 수익률이 중요하단 거죠.
안녕하세요. 투미티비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투미티비의 대표 코너인 부동산 티엠아이 코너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아리송하게 궁금하신 것 저희 김제경 소장과 함께 시원하게 명확하게 해결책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바쁜 김제경 소장님 자리해 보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네, 저는 친절한 오영민 실장이고요. 오늘 소장님 어떤 이야기 해주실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사실 되게 원론적인 내용일 수도 있어요. 세금과 부동산, 정말 뗄래야 뗄 수가 없는 해당 내용들인데, 세금, 부동산에 있어서 투자할 때 꼭 알아둬야 된다. 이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네, 부동산 하면 세금 정말 중요한데요. 우리 김제경 소장님 이 상담할 때도 거의 대다수 구십 퍼센트의 고객님들은 거의 세금 문제 가지고 굉장히 골치를 썩고 계세요. 오늘 더욱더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말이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사실 투자를 상담하려고 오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결국 투자를 상담하더라도 내 주택수 현황이라든지 그런 거에 따라서 세금이 엮여 있을 수밖에 없다 보니까 뭐 전적으로 세금만 물어보려고 오는 사람도 있지만, 그보다도 주택수 현황이라든지 이걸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아니면 투자는 열심히 해놨는데 이걸 어떤 식으로 정리하는 게 좋을 건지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고요.
맞아요. 종합적으로. 네.
실제로 상담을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 이런 것들 정말 기본적인 거는 좀 얘기를 해야겠다라고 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님들께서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꼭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투미.
네, 우리 투미티비 시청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희가 계속 똘똘한 하체, 다주택자들의 이런 절세 전략에 대해서 계속 소개를 해드렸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핵심으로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 김제경 소장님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부동산 투자의 방향성, 그리고 부동산 정책에 대한 방향성, 즉 결국 세금인데, 해당 내용들은 다주택자 규제 강화에 대한 일변도다, 이런 얘기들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가치 없는 주택들은 좀 처분하고 똘똘한 하체 쪽, 중심지의 심화, 이런 것들을 얘기했었는데요. 실제로 상담 오시는 분들이 집을 팔기가 너무 아깝다라는 거예요.
맞아요. 갖고 있으면 더 오를 것 같고 남 주긴 아깝고.
음. 최근에 영상 찍었었던 것 중에서 십 년 이상 보유한 주택은 이번에 유월까지 주택을 꼭 팔아라, 이런 얘기를 했었었는데, 네, 그렇죠.
이게 참 파격적인 혜택이죠.
근데 거기 댓글에서 도움된다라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팔아야 되냐, 이거는 좀 잘못됐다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혹은 아, 팔아야 되는 거에 대해서 공감대가 있긴 한데 좀 아까운데 좀 다른 방법 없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도 정말 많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해당 영상이 정말 잘 만들어진 영상이에요.
<laughs> 셀프 칭찬.
제 입으로 말하기가 좀.
<laughs>
해당 영상 혹시 기억나시나요?
그럼요. 최근에 찍었잖아요. 네.
네, 그 해당 영상 보시게 되면 우선 첫 번째, 이제 십 년에 대한 혜택이 되냐 안 되냐로 갖다가 얘기했어요. 우선 간단하게 그 혜택이 뭔지부터 짤막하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규제가 어떻게 되느냐, 조정 대상 지역 내에 있는 주택을 팔 때 이 주택자는 플러스 십 퍼센트 중과, 삼 주택자 이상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중과세율이 붙고요. 우리가 십칠 년도 팔월 이일 팔이 대책이라고 하죠. 팔이 대책 이후로 매도하게 되면 예전에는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있었어요. 다주택자라 하더라도 십오 년 삼십 퍼센트 혜택을 주는 게 있었는데 얘가 없어졌죠.
아쉽네요.
이게 그동안 없었어요. 중과세율도 붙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없고 이랬었는데 얘를 한시적으로 부활을 시켜주겠다.
네. 음.
언제까지? 이천이십 년도 유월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그리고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뭐가 있느냐? 다 해주는 거 아니고 십 년 이상 가지고 있었던 사람에 대해서 주겠다.
음흠.
이거였거든요. 이게 정말 중요한 혜택이라는 얘기를 해드리면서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때 했었던 자료 한번 다시 보도록 할까요? 제가 사례를 한번 가져왔습니다. 양도차익이 십억 나는 사례였고요. 근데 이게 현재 금액이 서울 집값이 워낙 올라가다 보니까 불가능한 사례도 아니었다는 얘기도 그때 했었었는데, 일단 첫 번째 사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번 특례 기간을 적용받았을 때예요.
네. 네.
오억에 사서 십오억에 팔았을 때 장특공제도 이제 십 년 가지고 있었으니까 일 년에 이 퍼센트씩 해서 이십 퍼센트 적용, 그리고 다주택자 중과세율이 없는 상태에서 팔았을 때 주민세까지 포함해가지고 최종 납부세액은 삼억 삼천 가까이 나온다.
이게 금액과 조건이 똑같은데 내가 언제 매도하느냐에 따라서 이 조건이 바뀌는 거죠?
그쵸. 특례 기간에 적용받지 않았다라고 하면 바로 어떻게 되나요?
네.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삼억 이상의 손해가 보는 거네요.
우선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 차이가 나느냐, 다주택자 중과 배제가 사라지게 되죠. 그러니까 다주택자면 플러스 이십 퍼센트 양도세 중과세율이 붙게 되고 장특공제 혜택도 영으로 바뀌게 됩니다. 양도차익은 똑같은데 양도소득세를 삼억이나 더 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이 반년 차이에 삼억이라는 손해를 내가 볼 수도 있는 부분이네요.
반년 차이가 아니죠.
네.
이번 유월까지 매도라고 했었잖아요.
아하, 네.
유월 말까지만 팔았어도 이렇게 양도세를 혜택 받을 수 있었던 게 바로 칠월로 불과 며칠이든 한 달 차이만으로도 이렇게 양도소득세가 배 이상으로 뛸 수가 있다.
어?
이 내용을 네.
이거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소장님 말씀 들으니까 이해가 되면서 중요한 것 같은데, 솔직히 이 두 채가 만약에 지방에 좀 한적한 가치가 떨어지는 거라면 고민은 크게 안 할 것 같아요. 그냥 팔면 되는데, 하지만 이 두 채가 강남이라든지 좀 주요 입지에 있는 곳이라면 고민이 될 것 같아요. 다주택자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뭐 사실 이런 걱정들 할 수는 있어요. 뭐냐, 내가 보유하고 있는 주택을 보니까 강남의 아파트예요.
네.
팔기가 너무 아깝잖아요. 더 올라갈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막상 지금 팔려고 하니까 코로나 때문에 지금 좀 조정이 돼가지고 잘 팔리지도 않고 가격도 원하는 가격 받지도 못하고, 굳이 지금 팔아야 되냐.
맞아요. 지금 맞아요. 정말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유월 말 얼마 안 남았잖아요.
어, 금방이죠.
유월 말까지 잔금을 쳐야 되기 때문에 그럼 이제 계약을 써야 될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그렇다 보니까 아 그냥 좀 지나고서 가격 좀 올라간 다음에 팔면 안 될까요?
라는 질문, 저는 이미 예상하고서 그때 그 영상에서도 만들어 보았었습니다. 자료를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가격이 무려 오억이 더 올라가서 매도했을 때 내용입니다.
어, 기분 좋습니다. 오억이나 오르다니.
그러면 처음에 사례는 뭐였나요? 오억에 사서 십오억에 팔아서 양도차익 십억일 때 세금을 얘기했었는데, 그러면 우리는 오억에 사서 이십억에 파는 꼴이잖아요.
어, 네. 맞습니다. 십오억이 남아요?
양도차익이 십오억이에요. 그러면 당연하겠지만 양도세율이 더 높겠죠?
물론 그렇겠죠. 그래도 남는 게 조금은 더 있지 않을까요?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laughs> 아이고.
사실상 우리가 여기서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뭐가 있냐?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없다. 그리고 다주택자 중과세율 이십 퍼센트가 또 붙는다. 이렇게 돼서 보니까 세금 차이 어떻게 나나요?
어휴, 세금이 뭐 거의 십억 가까이 내는데요? 뭐 주민세나 뭐 각종 세금 내고 나면 거의 오히려 더 많이 내는 부분인 것 같아요. 양도 차익이 더 적은데요?
그쵸. 우리가 세후 양도 차익을 봤을 때 첫 번째 안 같은 경우는 육억 칠천만 원.
네.
근데 우리가 오억이라는 금액이 더 올랐지만 세금 내고 남는 돈은 오히려 오억 이천만 원 정도로 훨씬 더 낮게 됩니다.
어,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 되게 중요한 혜택이네요.
그쵸.
네.
그리고 또 이십 퍼센트 중과세율이 붙냐 안 붙냐도 되게 중요하죠.
오.
여기서 얘기하는 거의 핵심은 우리가 이런 특례 조항에 적용되는 사람 같은 경우는 그냥 볼 거 없어요. 그냥 처분하시는 게 이득이다.
아.
왜냐면 아무리 양도 차익이 더 올라갔다 하더라도 세금 내고 난 다음에는 남는 게 없다. 이런 얘기들.
세후 수익률 말씀하시는 거죠?
그쵸. 세후 수익률이 중요하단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세금적인 부분 정말 꼭 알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투미. 소장님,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또 희망을 좀 가져보자면 세법이 언제까지나 우리 다주택자들을 이렇게 규제만 하진 않고 또 좋게 풀어주는 혜택도 또 주지 않을까요? 그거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요? 안 팔면 안 되나요?
아, 그런 질문들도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많아요. <laughs>
왜냐면 이게 특례 조건으로 갖다가 다주택자 중과 배제를 해주겠다라는 거지 비과세를 해주겠다는 게 아니에요.
비과세는 안 해주겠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혜택이 있지만 그래도 삼억이라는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너무 아깝단 거예요. 좀 버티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이번 총선 결과 어떻게 됐었죠?
네. 민주당의 압승이죠. 네.
백팔십 석이라는 헌법 빼고 다 바꿀 수 있는 그런 압승을 했는데 여권이 압승을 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 규제 정책들, 현 문재인 대통령님의 부동산 정책들이 더 힘을 얻어서 갈 것이다. 가장 먼저 예상되는 정책들 뭐가 있죠?
뭐 아무래도 부동산을 많이 소유하고 있는 분들에 대해서 종합부동산세라든지 종부세, 재산세를 많이 물릴 것 같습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갖다가 더 강화돼가지고 나오게 될 텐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이건 양도세만 얘기했잖아요. 여기서 문제가 오 년이란 시간이 지났었는데 일단 그럼 적어도 민주당이 압승했으니까 사 년 동안은 어떻게 피해나갈 구석이 없었겠죠.
네. 오 년. 네. <laughs>
다음 대선도 한번 또 봐야겠지만 다음 대선도 민주당이 가져가게 되면 그럼 플러스 오 년 동안 이런 정책들이 유지된다라고 봐야 되는데, 우리가 세금이 양도세 그래 조금 이득이면 모르겠는데 재산세 내야 되죠.
그쵸.
종부세 내야 되죠. 그리고 지금 다주택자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소득세에 대한 부분들도 가면 갈수록 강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 주택자 같은 경우는 월세에 대한 수입 계속 걷고 있죠.
맞아요.
그리고 삼 주택자부터는 전세에 대한 간주임대료도 걷고 있고요. 이거에 대한 현황 파악에 대한 조사들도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임대소득에 대한 양성화 시간이 멀지 않았다는 것이죠. 점점 점점점 압박이 될 거고, 상담하시던 분들 보다 보면 강남에 이 주택 이상 가지고 있는 분들 보면 종부세만 하더라도 오천만 원, 일억 이렇게 내는 사람들도 진짜 있거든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설령 플러스라 하더라도 종부세로 내고 있었다라고 하면
솔직히 큰 이익은 아닐 거라는 생각도 드네요.
이득이 아니죠. 오히려 지금 이 사례 제가 얘기드렸잖아요.
네.
오히려 양도세만 봤을 때 오히려 더 마이너스다.
네.
이 경우는 파는 게 무조건적으로 맞다라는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요. 그러고서 나중에 어떤 식으로 갈지에 대한 투자 방향성은 그 다음에 세금을 고려해서 절세할 수 있는 방법들, 따져나가면서 움직이는 방법들을 찾아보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정리해보고 싶습니다.
네, 현 시점에서 중요한, 정말 중요한 얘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부동산과 세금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정보인데요. 김제경 선생님 한마디 더 해주시죠.
네, 세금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양도소득세 중과 배제 이 내용을 떠나서도 우리가 세금적인 내용들 봤었을 때 양도소득세라든지 종합부동산세라든지 하다못해 소득세라든지 각각의 방면에 대한 세금 계산, 주택수의 산정 방식 다 다르고요. 우리가 목적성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투자해야 되는지 그런 방향성이 다 달라집니다. 우리가 단순히 주택 거래 양도세 중과 내더라도 짤막하게 투자할래 이렇게 생각하더라도 어중간하게 하려면 안 된다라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표 하나만 보고 넘어갈게요.
네.
우리가 다주택자에 대한 세금 규제 때문에 양극화가 일어난다 이런 얘기들 많이 했었잖아요. 한번 자료화면 보실게요. 또 지방 색상 어떻죠?
팔았습니다. 하락 전환이죠. 네.
네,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고 빨간 데는 어딘가요?
서울과 수도권 아무래도 중심지 위주인 것 같아요.
그쵸. 수도권을 디테일하게 보더라도 올라가는 데는 서울 중심으로 해가지고 올라가고 있었고, 수도권이라고 해서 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데들이 있고, 어디가 올랐냐? 서울 중심 지역이 더 많이 올랐다. 이런 양극화는 계속적으로 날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 대한 중요한 점은 다주택자 하지 마라 이 내용이 아니에요. 사실상에 우리가 팔 수 있는 혜택이 있을 때는 세금적인 거를 고려해서 팔아야 된다. 그리고 다주택자로 가더라도 우리 어중간한 주택 사는 게 아니라 핵심적인 똘똘한 한 채 쪽으로 중심 지역으로 사야 된다. 이런 내용에 대한 부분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김제경 소장님께서 정말 중요한 얘기 해주셨습니다. 저희 투미티비 시청자님들께서 이 영상 보시고 꼭 수억 원의 세후 수익률까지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투미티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저희 영상을 구독하기와 좋아요까지 알람 신청까지 꼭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그런 투미티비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미티비의 친절한 오영미 실장과 감사합니다.
김제경 소장이었습니다.